옥은 예로부터 본초강목 한의서에 따르면 어휴, 거기 그렇게 하시면 혀가 아프시니까 잠깐 이렇게 내려드리고요. 옥은 예로부터 본초강목 한의서에 따르면 <laughs> 여기에 무슨 추루 발라줬니? 이렇게. 네, 네. 그렇다고 너무 심하게 붉은 멍이 들거나 할 정도로 하면 안 되고요. 조직에 손상이 가지 않을 정도로만 하셔야 안전하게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중앙에서 옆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얼굴에 쌓인 피로와 찌꺼기들을 얼굴 가쪽으로 모두 밀어냈으면 이제 쇄골 쪽으로 모두 끌어내려서 배출시켜 드릴게요. <laughs> 바디용 백옥 갈사를 좀 가져올게요. 잠시만요. 고객님, 아유, 너무 귀여우세요. 머리 손질을 좀 해드릴게요. 드라이도 좀 해드리고. 아이 귀여워. 어쩜 이렇게 빠마가 잘 나왔을까? 예뻐라. 네, 자, 이렇게. 그리고 고데도 좀 해드릴게요. 어디 고데기를 이렇게. 아이 귀여워. 정말 우리 떡순 고객님은 너무 귀여우시고 예쁘고 엘레강스하시고 멋지시고 사랑스럽고 다 하세요. 그냥 떡순 고객님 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머, 너무 멋지게 마무리가 되었으니까 저 사진 한 장만 찍어도 될까요? 너무 예뻐서 찍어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자, 찍습니다.
자, 보세요. 사진 어떠세요? 너무 예쁘시죠? 아, 나 이거 자랑하고 싶다. 혹시 저희 곰돌이 숭늉이 채널 커뮤니티에 업로드해서 자랑 좀 해도 될까요? 너무 예쁘셔서 보세요. 너무 예쁘게 잘 나왔죠? 그러면은 그렇게 할게요. 다시 한 장만. 아이 귀여워. 달고나님, 덕순 언니 놓치신 김에 시간이 좀 남아서 펌을 해드렸는데 어떠세요? 저 실력이 좋지요? 우리는 새쌍둥이 김 실장, 덕순 언니, 달고나님 빠글빠글 보송보송 빠바머리. 우리는 새쌍둥이 사랑해요. 아, 예뻐라. 좀 놀아드릴까? 어떠세요? 머리가 너무 잠깐만요. 제가 거울을 좀 보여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자, 짜자잔! 보셨어요? 자, 사진 한 장. 사진을 찍고 달고나님 이거 저희 곰돌이 숭늉이 샵 커뮤니티에 좀 올려도 될까요? 자, 찍습니다. 응? 자, 제가 너무 자랑하고 싶어서요. 덕순 언니도 한컷 찍어줬거든요. 자, 그러면은 달고나님도 허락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발도 너무 귀엽고, 자, 그리고 손도 너무 귀엽고. <laughs> 자, 이제 거울 보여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짜자잔. 어머, 왜 피하세요? <laughs> 달고나님. 고객님, 커버를 잠깐 벗겨드리고 괄사 마사지를 조금만 더 해드릴게요. 어이구 귀여워. 다리 봐, 어떡해. 어이구 귀여워. 자, 백옥으로 해드릴까? 아니면 로즈쿼츠로 해드릴까? 아, 나는 턱순 고객님을 많이 사랑하니까 자, 아트로 자 해드려야지. 이게 있잖아요. 로즈쿼츠가 얼굴만 하는 게 아니고 몸도 해도 좋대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를 꾹꾹 꾹꾹. 어떠세요? 시원하시죠? 제가 너무 사랑하니까 열심히 시원하게 이렇게. 자, 어떠세요? 승봉은 정말 시원하시죠? 네.
시원하신가 봐요, 정말. 그리고 자, 백옥으로 겨드랑이도 자, 이렇게 잡고 겨드랑이죠. 이렇게 간지럽진 않으시죠? 이렇게 겨드랑이를 풀어드리면 <laughs> 간지러우세요? <laughs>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러면 안 간지럽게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손목 부분, 팔 하한 부분을 이렇게 손목 부분을 해드리고, <laughs> 네, 이쪽도 해드리고, 자, 이렇게. 어머, 괄사 마사지 사이즈가 떡순 고객님 손목하고 똑같으세요. 자, 이 안쪽도 이렇게 시원하게, 네, 이렇게 해드리면 손목의 피로가 다 풀린답니다. 아, 발목도 해드리고 싶은데 너무 다리가 길어가지고 제 손이 안 닿아요. <laughs> 자, 이쪽 손목도, 네, 좋습니다. 어디 겨드랑이를 다시 한번, 이번엔 간지럽게 안 하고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자, 어떠세요? 노폐물이 쫙쫙 빠져나가는 느낌이 나시죠? 네, 좋습니다. 그리고 등도, 자, 등을 압을 좀 주면서 해드릴게요. 이쪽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떠세요? 시원하시죠? 제가 간간히 오시면은 해드릴게요. 그리고 곳곳이 아픈 곳도 풀어드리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시원하시죠? 이뻐, 어떡해. 어머, 이게 뭐예요? 어떻게 떡순 고객님은 이렇게 하는 행동이 귀엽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이뻐라. 이뻐라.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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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아유, 아, 뽀뽀. 착착착착착착. 아, 어떡해. 너무 이뻐서. 아유, 이렇게 들어서 뽀뽀를 막 하고 싶다.